가게를 들어설 때 처음 마주하는 간판과 외관은 곧 얼굴과도 같은데요. 서울 옥외광고협회 중구지부는 아름다운 간판 재능 기부를 통해 영세 소상공인의 간판 일 호점을 교체했습니다. 가게 이미지를 개선해서 고객의 유입을 늘리고 나아가 거리 미관도 정비해 나갈 계획입니다. 김지희 기자입니다.
서울시 중구에서 생선구이 백반집을 운영하는 강연숙 사장님. 저렴한 가격에 매일 다른 반찬으로 손님들의 세끼 식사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단골이 많죠. 거의가 다 오시는 손님이고 또 몇 년 만에 이렇게 찾아오신 손님들이 모두 반갑다고 그러고
이 자리로 가게를 옮긴 지 어느덧 십 년. 긴 세월만큼 외벽과 간판은 낡고 빛이 바래 교체가 필요했지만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서울시 옥외광고협회 중구지부의 재능 기부로 새 얼굴을 갖게 됐습니다.
이번 아름다운 간판 재능 기부 사업은 가게의 외관뿐만 아니라 거리의 미관까지 신경을 썼는데요. 깔끔하게 정리된 메뉴판부터 햇빛을 가려줄 썬팅까지 고려했습니다.
서울시 옥외광고협회 중구지부는 지난 일월 아름다운 간판 일 호점을 지원했습니다. 현업에 종사하는 회원들의 재능 기부로 전반적인 가게의 외관이 바뀌었습니다.
어려운 그 유창분이라든가 건물 외관 같은 거 그런 걸 신경 안 쓰고 저는 너무나 획일적인 간판을 달다 보니까 나름대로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 개선 사업도 좋고 시민들한테 눈여기 좋고 눈 피로감도 없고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시작하게 된 동기입니다.
단순히 간판을 교체해주는 것이 아닌 가게의 특색을 살린 어닝 설치, 건물 외벽 도색까지 거리 미관을 더 보기 좋게 바꿨습니다.
우리가 이제 개선 사업 하게 되면은 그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아이콘과 그 개발해가지고 그 점포는 잘 거지만 외관은 시민들이 보는 거잖아요. 시민의 눈앞에 가게끔 하면 그런 식으로 양해를 구하면은 정부들도 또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게의 외관이 바뀌자 젊은 층의 발길이 새롭게 이어졌고 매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생겼습니다.
좀 늘은 것 같아요. 젊은 사람이 좀 많이 오더라고요. 우리는 그냥 동네에 또 일하는 아저씨들도 많이 오고 아침에 내가 일찍 나와서 하니까 그 일하러 가시는 분들이 아침에 와서 바쁘게 잡수고 가시거든요.
한 해의 시작과 함께 새 얼굴을 갖게 된 만큼 새로운 마음으로 희망을 안고 손님들을 맞이해봅니다.
새로 오신 분들도 내가 이렇게 오후에 혼자씩 오신 분들도 이렇게 맛있다고 반찬 하나도 안 남기고 가시면서 너무 맛있게 먹었다고 <laughs> 집밥 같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너무 고맙죠. 뭐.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잖아요. <laughs> 맛있게 해서 맛있게 드리는 거.
서울시 옥외광고협회 중구지부는 이번 아름다운 간판 재능기부 일 호점을 시작으로 간판 기부를 이어가는 한편 지속적으로 거리 미관을 개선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